16세기 이탈리아 파도바, 르네상스 시대의 성 역할이 강조된 사회에서 카타리나는 강한 성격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의 반항적인 태도는 당시 여성에게 기대되던 순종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아버지 바프티스타는 카타리나의 결혼을 위해 큰 지참금을 약속했지만 그녀의 성격 때문에 구혼자들이 물러났습니다. 이 장면은 카타리나가 아버지와 말다툼하는 모습을 통해 그녀의 말괄량이 이미지를 확립하며 이후 페트루치오와의 갈등을 예고합니다. 페트루치오는 카타리나의 지참금에 이끌려 파도바에 도착합니다. 그는 카타리나의 반항적인 성격을 듣고도 오히려 흥미를 느끼며 그녀를 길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이 장면에서 페트루치오는 화려한 연회장에서 카타리나의 아버지와 대화하며 자신의 계획을 세웁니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미소와 태도는 카타리나와의 대결이 불가피함을 암시하며 이는 셰익스피어 시대의 성 역할에 대한 도전적인 해석을 보여줍니다. 결혼식 직후 페트루치오는 카타리나를 자신의 저택으로 데려가 독특한 방법으로 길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의도적으로 결혼식을 어수선하게 만들고 카타리나를 굶기며 잠을 재우지 않는 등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이 장면은 페트루치오가 카타리나를 말에서 떨어뜨리며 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두운 저택 배경은 카타리나의 고립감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현대적 관점에서 논란이 될 수 있지만 당시 사회의 성 역할을 반영합니다. 페트루치오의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 속에서 카타리나는 점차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에서 그녀는 페트루치오가 해가 달이라고 말하면 그대로 따르겠다고 말하는 등 순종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부드러워진 그녀의 표정과 복장 색상, 선명한 빨강에서 부드러운 파스텔로 변화는 내적 변화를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복종이 아니라 당시 사회에서 여성이 생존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극의 클라이막스에서 카타리나는 다른 신부들에게 아내의 의무에 대해 설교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녀의 연설은 겉보기에는 여성의 복종을 옹호하는 것 같지만 아이러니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청중들의 놀란 표정은 이 순간을 해석하는 열쇠입니다. 카타리나는 정말로 순종적인 아내가 된 걸까요? 아니면 페트루치오와 사회의 게임을 똑똑히 이용하는 걸까요? 이 장면은 셰익스피어 작품의 복잡한 성 역할 담론을 완성합니다.